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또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제 부활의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고 이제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이 그 향리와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 아들들이 저희를 폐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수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스스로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오로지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이 레위 사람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새벽 시간에 역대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우리 이제 우리 사순절 전까지 우리가 열왕기상 열왕기 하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어, 특별히 열왕기서에서는 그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솔로몬이 죽은 후 음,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어, 나누어졌죠. 어, 이것은 하나님의 어, 결정이셨습니다. 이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일이었죠. 어, 그래서 이제는 어, 북이스라엘은 이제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약 이백 년 동안 이 마지막 스무 번째 왕인 호세아까지 이백 년의 역사를 어, 가지게 됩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이 북이스라엘의 이 스무 명의 왕들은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두가 다 한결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행치 않고 우상을 섬기는 이 여로보암의 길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이, 이 북이스라엘 왕들 가운데 아주 악한 왕들이 많았죠. 어, 대표적인 인물이 여로보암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아합왕, 그 이세벨 그로 시작한 또 아합왕도 있었고요. 어, 결국은 이백 년의 역사를 지나가다가 결국 호세아 때 앗수르에 의해서 어, 이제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이 열왕기 하의 말씀에서는 이 유다의 왕과 이 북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가 함께 섞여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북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나눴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역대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의 말씀을 이미 나눴기 때문에 이제 솔로몬의 아들인 이제 르호보암, 르호보암부터 시작되는 이 남유다 왕들의 이야기를 또 함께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이제 르호보암. 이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이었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 이후에, 솔로몬이 죽은 후에 이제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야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안타깝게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죄 때문에 온 이스라엘을 이 다윗의 가문에서 이렇게 빼앗아 가신 거죠. 그러나 다윗과의 약속 때문에 모든 것을 빼앗진 않으시고 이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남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이제 다윗의 그 혈통에 의해서 이제 왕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 지파가, 북쪽에 있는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북이스라엘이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남유다의 어떻게 보면 이제 첫 번째 왕이죠. 남과 북이 갈라, 이스라엘이 갈라진 이후에 첫 번째 왕이었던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좀 읽어보니까 어, 솔로몬 이후에 이제 유다의 예루살렘에서 유다와 베냐민의 그 왕이 된 이 르호보암은 어, 왕이 된 후에 처음 삼 년 동안은 오늘 성경을 보니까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며 아주 유다를 강성하게 만드는 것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사실 어, 이 르호보암이 유다를 강성하게 만들었다기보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을 통해서 유다를 강성케 하셨다는 표현이 맞을 겁니다. 어, 왜 하나님께서는 이 르호보암의 그 유다를 강성케 하셨을까요? 어, 한 두 가지 이유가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특별히 열왕기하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르호보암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이 르호보암에게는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다 본문을 읽진 않았지만 이제 역대하 십일 장부터 우리가 좀 말씀을 읽어보면 사실 르호보암은 당연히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아주 강대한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왕이 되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도 있고 또 이 북쪽에 있는 열 지파가 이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결국은 르호보암을 배반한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르호보암에게 해를 끼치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르호보암은 분노했겠죠, 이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어, 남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서 십팔만, 십팔만 명의 어, 용사를 뽑습니다. 이 다윗과 솔로몬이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그리고 유다 지파로 이스라엘이 어, 유다 지파 중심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강한 지파가 유다 지파죠. 그래서 사실은 유다 지파와 온 그 나머지 열 지파와의 싸움도 사실은 이 전력상으로 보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노한 르호보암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서 십팔만 명이라는 이 용사를 뽑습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지파를 치러 가려고 한 것이죠. 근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스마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진 겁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니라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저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지 아니하였더라. 무슨 말씀입니까? 르호보암이 아주 그냥 분노하고 아주 지금 상황에 대해서 다시 이제 내 나라를 찾겠다고 전쟁을 일으키러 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 말라고 임하신 거예요. 선지자를 통해서 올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형제들과 싸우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일이다. 하나님이 결정하신 일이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르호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사실 내일 또 나누겠지만 르호보암에 대한 이야기를, 르호보암이 교만해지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참 잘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르호보암은 순종해서 자신의 감정이나 이익, 계획을 멈출 수 있는 믿음과 겸손함이 있었던 것이죠. 때로 우리가 살아갈 때도 우리가 때로는 이런 일들을, 비슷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분명히 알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인 것을 분명히 아는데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내 감정 때문에, 특히 우리 안에 있는 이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서 내 감정 때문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인지 알면서도 행할 때도 있고요. 또 때로는 이익 때문에, 어? 이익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닌지 알면서도 그것을 따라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르호보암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감정도 누를 수 있고 또 자기의 이익도 포기할 수 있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런 르호보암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르호보암의 유다를 하나님께서 강성케 하신 것이죠. 적어도 삼 년 동안은 르호보암이 이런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또한 유다가 강성하게 된 것은 이 르호보암의 힘만은 아니었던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이 분열된 후에 여로보암은 북쪽에서 어떤 일을 저질렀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하는 것을 폐하죠. 그래서 레위 지파의 모든 제사장 직분을 폐합니다. 그리고 여러 산당을 만들고 거기에 우상을 섬기게 하죠. 그리고 자기가 직접 만든 송아지 우상을 단과 베델에 두고 거기에서 제사를 지내게 합니다. 그러면서 레위 지파의 제사장을 다 폐하고 자기 입맛에 맞는, 또 자기가 그 제사장들을 세워서 제사를 지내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온 이 이스라엘에 흩어져 살던 모든 레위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원했던 사람들이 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여드는 거예요. 르호보암에게로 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레위 지파와 제사장들만 온 것이 아니라 다른 지파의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이 모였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십육 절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오로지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이 레위 사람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였다. 그러니까 이 이미 정치적으로는 적이잖아요. 남과 북이 갈라진. 그런데 그런 자기의 족속, 지파를 떠나서 이런 어떤 정치적인 이런 모습을 떠나서 오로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는 사람들이 또 함께 왔다는 거예요. 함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르호보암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었겠죠. 예. 그래서 그들이 함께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을 회복했다는 거예요. 그거, 그 일로 인하여, 그리고 그들이 함께 삼 년 동안 르호보암을 도와서 다윗의 길, 솔로몬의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행했다는 것이죠. 그 일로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강성케 하셨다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은 이제 이번 주일 우리가 창립 사십사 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는데, 이 창립 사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에게 귀한 은혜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한두 사람의 헌신이나 능력으로 세워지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훌륭한 목회자, 훌륭한 평신도 리더들이 있는 교회는 다른 교회들보다 조금 더 빨리 부흥하고 온전, 온전하게 세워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기 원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레위 지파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온 사람들은 하나님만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자신의 지파까지도 떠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이런 결단과 희생까지 감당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였으니, 예루살렘에 그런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으니 얼마나 그들 안에 영적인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겠습니까? 그리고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그렇게 그런 레위 지파와 제사장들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원하는 사람들이 또 한, 한 마음이 되어 단결하여 또 르호보암을 도우니까 결국 이 유다도 강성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적어도 르호보암이 교만하기 전, 교만하기, 교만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유다는 이런 하나님의 귀한 능력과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르호보암과 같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과 겸손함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안에도 교회 안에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온 가족이, 우리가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는 온 가족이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으로 하나 돼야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교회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기를 결단하고 한마음이 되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나갈 때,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예, 오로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오로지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 그들이 하나가 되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하고 또 그들이 함께 믿음의 길을 걸었을 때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유다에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귀한 분들이 더 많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로지 마음을 다 함께하여 하나님만을 섬기기 원하는 우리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정말 우리가 창립 이제 사십오 주년을, 오 주년을 향해 가는 우리 믿음의 베델교회를 더욱더 세워나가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을, 귀한 삶을 살아가는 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다를 강성케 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정도 주님 강성케 해주시고 우리 교회도 주님 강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고백하며 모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까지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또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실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능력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이제 우리가 이번 주 우리 창립 사십사 주년 예배를 드리는데 정말 우리 베델교회를 위해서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또 앞으로 우리 베델교회의 역사 가운데서도 함께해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 아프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계속해서 우리 코로나 빨리 해결되어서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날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